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라이브니스 두 번째 후기 및 당연한 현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 라이브니스 여러번 뜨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이거 저는 솔직히 이번 두 번째인데 뭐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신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또 이렇게 떠요. 어, 본인 확인해가지고 저는 라이브니스를 한번 진행했으면은 아마 여기서부터 뜰 거예요, 저처럼. 그래서 실제 사람인지 확인하기 위해 라이브 영상 검사를 수행한다 해서 오디오는 녹음되지 않는다 했고, 좋은 조명, 얼굴 전체가 보인다, 안정적인 카메라 위치 설명을 따른다 돼 있어요. 제가 이제 그 이동 중에 이제 사진 찍다 보니까 선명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이번 두 번째 때는, 첫 번째 때는 정말 선명하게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또 확인하는 게 솔직히 저로서는 잘 이해는 가지 않는다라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카메라 찍는 거는 알겠어요. 근데 뭔가 좀 수상하지 않나요? 얼굴을 가린다, 조명이 어둡다, 여러 명 불가하다, 뭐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좀 황당해요, 그죠? 자, 얼굴에 필터도 없다고 하고 뭐 이런 식이다. 정말 심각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보면은 이렇게 동영상 테스트할 준비가 돼 있냐라고 해가지고 오디오는 녹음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제 이제 기억이 맞는 걸 하나하나씩 한번 어, 이렇게 조합을 해볼게요. 기록 시작을 누르면은 처음에 여러분들 사진이 어떻게 된다? 제가 설명을 또 해드리긴 할게요. 근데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두 번, 세 번 해도 이게 참 변화가 없어요. 사진이 이렇게 카메라가 있으면 처음에는 여기 얼굴 이렇게 있으면 정면을 쳐다보래요. 정면 쳐다봐. 그 다음에 오른쪽을 쳐다보래요. 그러면은 고개를 이렇게 있으면 고개를 씩 오른쪽으로 돌려요. 오른쪽으로 띡 움직여요, 움직여. 움직여서 찍 돌린 다음에 딱 그 쳐다보고 그 사진을 유지하고 있어요. 몇 초 동안? 삼 초 이상. 삼 초라고 하는데 삼 초보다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그 정도 여러분들 유지를 하고 있으면 뭐다? 사진이 찍힌다라는 거예요. 유지하고, 두 번째 이제 오른쪽으로 돌렸으니까 왼쪽으로 띡 돌려라. 자, 왼쪽으로 띡 돌리고 또 삼 초 유지를 합니다. 그럼 끝. 자, 그 다음에 위로, 아래로, 보는 걸 유지합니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진을 딱딱딱 찍어가지고 동영상 테스트를 하면 되고, 오디오는 녹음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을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아 이거 정면 바라보기 전에 눈, 눈을 깜빡이는 건가? 웃음 표시인가 뭐 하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liveness는 찍으면 되는데, 저는 좀 의문이 가는 거는 이 liveness라는 걸로 이제는 시간을 끄는 듯한 그런 느낌? 이 케이와이씨의 변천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는 거예요. 처음에 케이와이씨 인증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통과가 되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검토 중이 떠요. 그 다음에 검토 중 다음에 뭐가 뜹니까? 이제는 여기는 이제 어, 보류, 보류 상태, 통과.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임시 승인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이때가 임시 승인 상태예요. 이때 하신 분들이 임시 승인. 음, 이때 이십이 년 뭐 이때도 마찬가지 임시 승인이 대부분이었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승인으로 전환이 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임시 승인으로 쭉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여기 있죠. 이거 지금 이 과정 대부분 여기 존버 타는 사람들이 뭡니까? liveness로 가요. 그러면 liveness를 또 한다는 거예요. 자, 뭐 오디오는 녹음되지 않는다. 근데 이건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liveness로 좀 오래 끌고 있어요, 이제는. 근데 이 liveness가 좀 개선이 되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뭔가 좀 기다림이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때 이 회, 삼 회, 사 회 이렇게까지 지금 liveness를 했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큰 변화는 없어요. 이거 한다고 해서 막 통과가 갑자기 띡 됐다든지 이런 변화들은 없었다라는 게 약간 이게 결론이 됩니다. 좀 더 우리가 존버하면서 기다릴 필요는 있다는 거죠. 우리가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도 좀 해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뭐 기록을 시작하고 오디오 녹음되지 않고 다 좋은데, 음, 이런 게 liveness가 무조건 좋다라고 판단하기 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세 번, 네 번에서 마냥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아예 쭉 시간 끌다 나중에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거 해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별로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 liveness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실제로 이렇게 백날 성공적으로 완료가 했다고 뜨면 뭐합니까? 기본 앱으로 돌아가서 뭐 아래 버튼을 눌러라 돼 있는데 그 백날 그렇게 하면 뭐하냐는 거예요. 좀 어이가 없기도 하고 때로는 좀 황당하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지금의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특히 임시승인 검증이 됐다가 임시승인으로 다시 바뀌는 경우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상당히 문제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모두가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닐까라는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게끔 하는 게 현재 이 상황이라는 거예요. liveness 관련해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여러 번 뜬 현상 뭐 다양하게 생각해보고 판단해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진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런 부분에선 제가 시원하게 얘기할게요. 여러분 당연히 이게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파이 이게 기술력이 맞냐라고 했을 때 물음표스럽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올해 안에 mainnet이 되기 위해서 케이와이씨 인증 절차에 대한 이런 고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상당히 또 이게 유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 라이브니스가 여러 번 뜬다고 해가지고 너무 그렇게 어, 심각하게 생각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이 조금만 더 고민해보고 판단을 해본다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 파이코인 관련해가지고 그냥 올해 안에 mainnet 된다, 그리고 내 케이와이씨 인증 차례가 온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해서 존버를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보고, 저는 좀 더 기다려보면서 좋은 소식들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잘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고 고민해볼 필요는 있는데, 저는 올해 안에 mainnet은 반, 반드시 되고 내 차례 케이와이씨가 이제 오려고 뭔가 기를 모으는 듯한, 우리 작년에 기억나시나요? 작년 삼월 십사일에 제 차례가 딱 왔을 때 오! 케이와이씨 인증 되네 하면서 되게 좋아했던 그 기억이 있죠. 그 기억이 올해도 이번에는 라이브니스를 통해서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케이와이씨 통과가 되는 모습에서 아마 멋지게 성공을 하는 이런 절차까지 저한테 기회를 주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에 대해서 어떤 느낌이 드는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